안 될 말을 공공연하게 내뱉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정말 이젠 한국을 떠받쳐야 하는 교육 분야가 지위를 가진 사람에게만 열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참 맥이 빠지고 힘이 빠지는 말인데요. 사다리를 걷어차야 네가 용이 되는 거야. 조국 그리고 여당 인사들의 생각 아닐까요? 여러분! 이게 공정한 것인가요? 교육의 기회가 공정하게 주어지고 있는 현실인가요? 문재인 정권은 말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게 주어지고 결과는 정의롭게 할 것! 이라고 국정 전반의 슬로건으로 이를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공언했습니다. 네, 그러나 기회의 평등, 과정의 공정은 이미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벌써 없는지도 모릅니다. 정의롭지 못한 결과에 우리는 이제 분노해야 합니다. 너네 새끼는 어화둥둥, 우리 새끼는 발만 동동 하는 이런 사회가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회가 공정치 못하더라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에서만큼은 불공정을 몰아내야 합니다. 우리 불공정한 사회를 바꾸어 봅시다. 추운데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멋진 발언 이어준 우리 화랑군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잘하는데요. <laughs> 앞으로 자주 좀 시켜야겠어요. <laughs> 네, 저희 구호 외치고 어, 제 마무리 발언 이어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심파라 표심구걸 세뇌교육 중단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동심파라 표심구걸 세뇌교육 중단하라! 누굴 위한 정부인가? 우리도 국민이다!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전체주의식 주입교육의 폐해, 자식교육에 있어서도 어김없이 나타나는 내로남불 행태 등을 통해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 만연한 불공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격주로 광화문 이 자리에 꾸준히 집회를 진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정추진위원회는 계속해서 현 정권이 대한민국 모든 영역에 걸쳐 망가뜨린 공정이란 가치 회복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이 불공정 상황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다음 세 번째 집회의 핵심 주제는 경제입니다. 교육의 불공정은 미래 세대를 망가뜨리는 일이지만 조금 더 현실적으로 보면 현재 청년층의 취업을 더더욱 어렵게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좋은 직업은 불공정하게 입시를 뚫은 그들만이 가져가고 나머지 공정하게 공부한 많은 청년들이 그 남은 직업이라도 얻기 위해 눈물겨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현재와 같이 경제가 어려울 때에는 더더욱 이런 취업 문제는 크게 다가옵니다. 문재인 정권은 경제의 기초는 탄탄하다라며 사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왜곡 뒤에는 통계청장까지 갈아치우며 내세우는 통계 수치가 있습니다. 고르고 골라 좋은 것만 보여주는 수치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길 수 없는 본질을 그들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자신들은 이미 구름 위 용이, 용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런 수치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흑석에 투자하신 청와대 모 대변인, 자기가 사는 지역은 쏙 빼놓고 상한제를 하신 모 장관님, 이런 분들은 이 정권 들어 자기들에게만 탄탄한 경제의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정권 하에서의 경제는 모두에게 공정하게 탄탄하지 않습니다. 다음 집회에서는 우리나라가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 불공정을 누리는 자들 외에 보통 국민들은 어떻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 청년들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지 경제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음 진행될 집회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구호 마지막으로 크게 외치고 오늘 공정추진위원회 두 번째 우리가 원하는 공정한 대한민국 집회 교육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모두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심파라 표심구걸 세뇌교육 중단하라!
누굴 위한 정부인가? 우리도 국민이다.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더 크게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통신파라 표심구걸 세뇌교육 중단하라.
통신파라 표심구걸 세뇌교육 중단하라.
누굴 위한 정부인가? 우리도 국민이다.
누굴 위한 정부인가? 우리도 국민이다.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배부드린 촛불은 가능하다면 저희 데스크에 다시 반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번 집회 때 더 좋은 컨텐츠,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댁까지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